61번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1번 점 1,3을 지나고 기울기가 2인 직선을 말해볼게. 자, 1번은 그러면 y 빼기 3은 기울기가 2니까 x 빼기 1 이렇게 써주면 되지. 우리 직선의 방정식은 좌변에 y만 놓고 다시 정리해주면 되니까 2x 빼기 2 얘가 더하기 3으로 넘어오네. 합쳐서 1로 써줄까? 플러스 1. 자, 2번도 한번 볼게. 점 마이너스 2,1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인 직선 만들면 y 빼기 1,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써주고 x 빼기 마이너스 2니까 더하기 2로 쓸게. 자, 마찬가지 y만 좌변에 놓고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에 더하기 1로 넘어왔지? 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6 더하기 1은 마이너스 5로 쓸까? 자, 2번도 구했어. 그 다음 3번. 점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를 지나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45도래. X축의 양의 방향이면 이쪽 방향이지. 얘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가 45도만큼 기울어져 있어. 자, 그럼 이런 직선은 45도 기울어져 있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겠어? 기울기 1이겠지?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여기가 45도라 했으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얘네들의 길이 b가 1대1이야. 그래서 기울기는 1이 될 거야. 자, 그럼 기울기가 1이면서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써주게 되면 y 빼기 루트 2, 그 다음 기울기는 1, 그 다음 x 더하기 루트 2. 얘도 y만 좌변에 놓고 정리, 루트 2, 얘도 넘어오면 또 루트 2. 둘을 합쳐서 2 루트 2 쓰면 되겠다. 2 루트 2. 자, 62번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1번 두 점을 알려줬어. 지나는 두 점을 알려줬을 때 우리 1,2라는 점과 3, 마이너스 4라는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다면 우리 기울기는 어떻게 구한다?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을 해주면 되지. 즉 x 증가량을 알고 싶다면 x끼리 빼면 돼. 3 빼기 1분의 그럼 y끼리 빼면 마이너스 4 빼기 2를 해주면 되겠지. 방향만 한 방향으로 일정하게 빼주면 되겠지. 자, 그렇게 되면 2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3이구나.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인 걸 알고 지나는 점이 두 개나 있으니까 우리 지나는 한 점만 알아도 직선의 방정식 만들 수 있어. 그럼 지나는 한 점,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고 지나는 한 점은 누구로 갖다 쓸까? 1,2를 지나는 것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y 빼기 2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1 써주면 되지. 자, 그러면 y만 좌변에 두고 정리, 마이너스 3x 더하기 3에다가 더하기 2로 넘어왔어. 3 더하기 2니까 5로 써줄게.
자, 1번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 구했지. 2번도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 두 점을 알려줬는데 두 점을 가지고 우리 기울기를 구해보면 어떻게 한다? x끼리 뺀 것분에 2 빼기 마이너스 3분의 또 마이너스 1 빼기 5. 그러면 5분의 마이너스 6이 됐네. 기울기는 이거고 지나는 한 점은 하나만 갖다 쓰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5를 지나는 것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 만들면 되겠지. 자, 그럼 y 빼기 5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마이너스 3 하면 되지. 더하기로 바꾸면 되지. 자, 그럼 정리해서 y만 좌변에 남겨줘 볼게. 마이너스 5분의 6x 에다가 마이너스 5분의 18. 그 다음 넘어오면 더하기 5야. 더하기 5는 분모를 5로 바꿨으면 5분의 25로 쓸까? 얘는 5분의 25로 써주면 둘이 같이 계산하면 플러스 5분의 7이네. 그래서 둘이 합쳐서 플러스 5분의 7 써주자. 플러스 5분의 7. 자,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구했지. 자, 3번도 두 점, 지나는 두 점을 알려줬으니까 우리 지나는 두 점을 통해서 기울기부터 한번 구해볼게. 기울기는 x끼리 뺀 것분에 2에서 0을 빼볼까? X끼리 뺄 때 앞에서 뒤를 뺐으면 y끼리 뺄 때도 앞에 수에서 뒤에 수를 빼주면 돼. 그럼 4 빼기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더하기 바뀌면서 2분의 6이니까 우리 3으로 기울기 구했어. 그럼 기울기가 3이면서 지나는 한 점을 누구로? 앞에 있는 걸로 써볼까? 그냥 2,4를 지나는 경우에 직선의 방정식. 그럼 y 빼기 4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2 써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y는 3x 빼기 6 더하기 4니까 둘이 합쳐서 마이너스 2 쓸까? 여기? 마이너스 2. 4번도 지나는 두 점 알려준 거 이용해서 기울기부터 구해주면 x끼리 빼면 4 빼기 1분의 뒤에서 앞을 뺐으니까 3 빼기 0. 자, 그럼 3분의 3이니까 기울기 1이구나. 지나는 한 점은 누구로 쓸까? 1,0으로 갖다 쓸까? 어느 걸 써도 상관없어. 지나는 한 점을 알고 있을 때 우리 y 빼기 0은 그럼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1 써주면 되겠지? 자, 결국 y는 x 빼기 1이구나. 4번도 구했어. 63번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63번은 x절편과 y절편을 알려줬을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들이야. 자, x절편과 y절편을 알고 있을 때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만들어주기로 했어? X절편분의 x, y절편분의 y 값이 1과 같다. 이렇게 써주면 이게 직선의 방정식을 뜻해. 자, 그러면 1번 문제를 보게 되면 x절편이 4니까 4분의 x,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분의 y는 1 써주면 되지. 항상 마지막에 직선의 방정식을 답으로 쓸 때는 좌변에 y가 혼자 있도록 정리를 다시 해줘야 돼. 자, 그럼 이 부분은 마이너스 y니까 우변으로 넘어가면 y는, 자, 난 좌변에 쓸 거야. Y는 그러면 요 1이 이쪽으로 넘어왔다 생각하면 어떻게 써준다? 4분의 1x 빼기 1로 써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1번 정답 y는 4분의 1x 빼기 1로 써줬어. 자, 그럼 두 번째 것도 연습해볼게. 두 번째 x절편이 마이너스 1이래. 그럼 마이너스 1분의 x 더하기 y절편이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주어진 점에 나타내는 값이 y절편을 뜻하지. 우리 y절편이라는 건 뭐였어? y절편이라는 것은 x가 0일 때 y값을 y절편이라 해. 자, 근데 문제 보니까 x가 0일 때 y값이 5였다라고 알려줬으니까 얘가 뜻하는 게 뭐다? y절편을 알려준 좌표야. 자, 그럼 y절편이 5라고 알려줬으니까 어떻게 써줘도 된다? 5분의 y를 해준 게 1이 되겠구나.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y 기준으로 다시 정리해 줄 거니까 식 전체에다가 얼마를 곱하고 싶다? 5를 곱하고 싶었어. 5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5x 더하기 y는 5가 되고 y만 좌변에 있기로 했으니까 y는 5x 더하기 5였겠구나. 2번도 구했지. 자, 3번 하나 더 연습. 자, 이번에도 두 점을 이렇게 알려줬지만 얘가 뜻하는 게 뭐다? y가 0일 때 x값이니까 얘는 x절편을 뜻하는 좌표야. 그 다음 x가 0일 때 y값이 3이었다는 얘기는 얘가 y절편이에요 하고 알려준 문제야. 그럼 x절편과 y절편을 알려줬을 때 직선의 방정식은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를 하면 1이 된다 했지. 자, 이것도 y에 대해서 정리하기 위해서 y가 혼자 남도록 식 전체에 얼마? 3을 곱하고 싶네. 3을 각각 곱해주면 2분의 3x 더하기 y는 3. Y 혼자 남기고 넘겨주면 마이너스 2분의 3x로 넘어갔고 더하기 3 써주면 되겠지? 자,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64번 문제야. 특정한 점을 지나면서 x축과 평행한 직선을 말해달래. 자, 그러면 이런 애들은 좀 특수한 상황인데 평행하거나 수직인 직선들 한번 점을 찍어볼게. 2,8인 점을 대략 2,8이 여기 있다 치면 요 점이지. 요 점을 지나는데 x축과는 평행해야 된대. 요게 x축이야. 그럼 x축과 평행하도록 직선을 그림을 그려주게 되면 이렇게 그려지지? X축과 평행하게 그렸어. 자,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써주면 되겠다? 이 직선의 방정식은 y값이 8인 점들의 모임이니까 y는 8 써주면 되지. 자, x축과 평행한 직선이다? 그럼 어떻게 써진다? y값만 읽어주면 돼. Y는 8. X축과 평행한 직선 방정식 어떻게 생겼다? 그 점에 y값이 모두 8이겠구나.
자, 그럼 2번 점 3, 마이너스 2를 지나고, 자, 3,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2를 대략 여기쯤이다 생각하고, 자, 얘를 y축에 평행하도록, 자, 이게 y축이지, 우리 여기 y축에 평행하도록 한번 직선을 그어보면 요 점을 지나면서 y축과 평행한 직선 그어주게 되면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지? 자, 그럼 이렇게 지나게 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말하세요. 이 직선들은 x값들이 모두 3인 점들의 모임이야. 자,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써준다? X값이 3인 점들의 모임이니까 x는 3 써주면 맞겠지. 자, 그래서 y축과 평행한 직선인 애들을 구하라고 하면 x값을 읽어주면 되겠다. X는 3. Y축에 평행한 직선 하면 그 점 x좌표 3을 지나가는 점들의 모임이 되겠다. 자, 그럼 3번 마이너스 5,6을 지나고 x축과 이번엔 수직이래. 자, 수직으로 그림을 그려줘 볼게 한번. 마이너스 5,6, 마이너스 5,6을 대강 이렇게 찍어주고 얘를 지나면서 x축하고는 수직이래. X축과 수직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 x축과 수직인 것은 사실 y축과 평행하게 그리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자, 그러면 우리 y축과 평행한 애들, 이 지금 그린 직선들은 x값들이 모두 마이너스 5인 점들을 모아놓은 거지. 자, x는 마이너스 5겠다라고 써주면 되지. 자, 그래서 x는 마이너스 5. 마치 무슨 문제와 똑같았다? X축의 수직이다 라는 조건은 y축의 평행인 조건과 같은 유형으로 답을 써주면 됐지. 요 2번에서도 x는 몇 이렇게 나왔었지. 자, 그럼 마찬가지. 요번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알려줬는데 두 점을 알려줬어. 근데 그 두 점의 y좌표가 똑같단 말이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여기 있지. 그 다음 1, 마이너스 3 여기 있지. 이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을 그려보게 되면 이 두 점을 동시에 지나가도록 그렸어. 자, 그러면 이런 직선들은 누구 값이 똑같다? Y값이 모두 똑같은 거야. 자, 그럼 y값이 똑같으니까 y는 마이너스 3으로 같은 점들의 모임이구나. 자, y좌표를 읽어주는 문제. 즉, 어떤 문제와 똑같다? 여기서 우리 y는 마이너스 3인 거니까 x축과 평행한 모양으로 문제를 푸는 문제와 같았네. 그래서 이거는 평행 조건, 수직 조건은 어떤 틀을 외운다기보다는 그림을 살짝 그려서 그어본 다음에 그 직선의 방정식의 형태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빠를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x축과 평행한 애들은 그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나왔다?
Y는 몇 이렇게 나오고 y축과 평행한 모양의 직선들은 x값들이 다 같은 점들의 모임이니까 x는 몇 이렇게 나오지. 자, x축과 평행일 땐 y는 몇, y축에 평행할 때는 x는 몇 이렇게 읽어줄 거야.